울산 시민, 울산 사이즈의 두 개의 도시의 백성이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걸어가는 행렬이 상당히 길었을 거라고요. 그렇겠죠. 상당히 행렬이 길었을 거라고. 그런데 하나님이 불을 어디에 내렸느냐? 진 끝을 살라버렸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 진 끝에 대부분 누가 몰려 있었느냐? 누가 몰려 있었어요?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들이 진 끝에 몰려 있었던 겁니다. 중심으로 못 들어가는 거예요. 항상 중심으로 못 들어가고 맴맴맴맴맴 그 뒤에서 돌아. 그러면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거예요. 교제 깊이 못 들어가. 항상 아웃사이더, 주변만 맴맴맴맴 도는 거예요. 주일만 달랑 왔다 갔다, 수요일만 달랑 왔다 갔다. 그러면서 마음에 이런 불평, 저런 원망 쏟아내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가 좋아하는 사람이요, 원불교인이래요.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 마귀 밥이에요. 마귀 밥. 완전한 특식이죠. 원불교인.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을 겨우 교재 나오는 정도로만 해서는 안 됩니다. 진 끝에 겨우 붙어서 따라가는 사람처럼 그냥 겨우 간들간들 위험스럽게 교재만 왔다 갔다 하는 정도로는 만족할 수 없어요. 교재 깊이 들어오셔야 됩니다. 적극적인 신앙생활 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 스스로를 점검해 보세요. 나는 적극적인 신앙생활 하는가, 피동적인가? 그러니까 겨우 교재 정도만 나오는 정도인가, 아니면 정말 적극적으로 내가 교제를 하는 편인가? 진 끝에 있으면 안 됩니다. 중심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신명기 4장 4절 보시죠. 신명기 4장 4절입니다. 4장 4절 같이 읽습니다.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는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나니라. 누가 끝까지 생존합니까? 붙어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무슨 일이 있어도 붙어 계십시오. 아무리 교회에서 어떤 상처가 있고 우리가 생각할 때 부당한 것처럼 느끼는 일을 경험했다 할지라도 붙어 계세요. 그건 내 감정일 뿐이에요. 붙어 계세요. 생존할 겁니다.
우리 신앙의 승리의 비결이 뭐냐? 딱 붙어 있는 겁니다. 11장을 보세요. 신명기 11장, 여기에 승리의 비결이 나와요. 11장 22절 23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부종하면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를 얻을 것인즉 부종하면, 22절 끝에 부종하면 동그라미, 23절 끝에 얻을 것인즉 동그라미. 부종하면 얻게 될 겁니다. 부종이 뭐냐? 딱 붙어 있어라, 그런 뜻입니다. 한문이죠. 딱 붙어 있어라, 그런 뜻이에요. 부종하면, 딱 붙어 있으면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를 얻게 될 거다. 놀랍죠? 나보다 강한데 내가 이겨. 이런 경우 없잖아요, 세상에서는. 세상에서는 나보다 강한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의 세계에서는 딱 붙어 있는 사람이 제일 강한 사람. 그러니까 나보다 강한 나라도 얻게 될 거다. 여러분 부모님이 참 강하시죠? 또 구원 안 받은 여러분 남편이 강하죠? 여러분 직장 상사가 강하죠? 강한처럼 보이잖아요? 그럴 때 더 교제에 붙어 계세요. 더 말씀에 붙어 계세요. 더 교회 안에 붙어 계세요. 그러면 나보다 더 강한 아버지를 얻게 될 겁니다. 나보다 더 강한 남편을 얻게 될 겁니다. 나보다 더 강한 자식을 얻게 될 겁니다. 나보다 더 강한 것을 얻게 되는 방법이에요. 얼마나 간단해요. 근데 안 해. 기분 좋으면 붙어 있다가 성질나면 떨어졌다가 한가하면 붙어 있다가 바쁘면 떨어져 있다가 형제자매들하고 사이가 좋으면 붙어 있다가 사이 안 좋으면 떨어져 있다가 이걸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한 걸 얻지 못하는 겁니다. 내 감정과 관계없이, 내 형편과 관계없이 변함없이 꾸준히 붙어 계세요. 그러면 강한 것을 얻게 될 겁니다. 붙어 있으면 은혜를 얻게 될 거예요. 신명기 30장 20절, 신명기 30장 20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면 또 그에게 부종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시니 여호와께서 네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하리라. 부종하라. 20절 중반절에 부종하라. 붙어 있으라. 위치를 지켜라. 그 말이죠. 그러면 거하리라. 맹세하신 땅에 거하리라. 하나님이 약속한 은혜를 누리게 될 거다. 붙어 있으면. 그런 뜻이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가까이 따르는 자들을 붙들어 주셔요. 시편 63편 8절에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시편 63편 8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님을 가까이 따르잖아요. 주의 손이, 주의 오른손이 나를 탁 붙드셔요. 가까이 따르는 자들은 가난이 몰려오고 핍박이 몰려오고 억울하고 속상한 일들이 몰려와도 하나님이 붙드셔요. 그 자리를 지켜요. 항상 변함이 없어요. 가까이 따르십시오. 자기 마음 자기가 알잖아요. 나는 가까이에 있는가 멀찍이 있는가 자기가 알잖아요. 여러분, 나는 주님을 가까이 따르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멀찍이 따르는 사람입니까?